자, 이제 초급으로 넘어갑니다. 방금까지 뭐 별풍선 이런 거는
그쵸.
너무 쉬웠고 이제 좀 문제다운 문제 시작.
시작. 방송을 좀 본 적이 있다면 익숙할 수 있음.
아, 이거는 뭐
이거 여기서도 써?
써요.
여기도 이게 있어?
아, 당연하지.
정답! 그거 이제 그거. 미친 새끼들이 원래 보지도 않았으면서 존나 시끄럽네.
<laughs> 뭔 소리 하시는 거
나는 처음부터 봤는데 이 새끼들은 볼 거 없어서 보는 거면서?
<laughs> 뭔 소리 하시는 저기요, 저기요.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?
아니, 그 누가 설명을 그따위로 해요.
<laughs> 아니, 터렛이 그거 뜻이잖아.
<laughs> 누가 씨 터렛 설명을 미친 새끼들이 보지도 않았는데 이러면서 시작을 해요.
아니, 그거잖아. 미친 새끼들이 원래 보지도 않았으면서 존나 시끄럽네. 나는 처음부터 봤는데 구독까지 했는데 별풍선도 <laughs> 줬는데 구독도 했는데 학고일 때부터 봤는데 이 새끼들은 볼 거 없어서 보는 거면서 짜증나게 채팅창만 더럽힌다.
예. 네. 알겠어요, 알겠어요. 본인이 나중에 완곡하셔 가지고 캐치각 보시던지 하시고요. 맞습니다. 대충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으니까 정답 확인하겠습니다. 네, 기존 시청자가 신규 유입을 막는 행위이고요. 인터넷 방송에서는 뭐 플랫폼 불문하고 쓰이는 용어죠?
아, 그렇군요.
그렇습니다.
네.